좀 물이 좋네.
장난 아니지. 와. 선녀폭포 도착! <laughs> 아, 칼바위 구간 쪽으로 해서 어, 지나치는 가든암장까지 올라가는 구간입니다. 그렇지, 천천히. 오케이. Good. 아, 확 트인 시야 너무 좋다. Good. 이것도 이제 요 왼쪽이 이제 피아노 슬랩이고요. 여기 이제 물기가 있어서 저는 물기 좀 지나서 요쪽으로, 요 경사도가 좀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제가 올라가서 자일을 깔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진짜 시야 끝내주네. 죽인다, 시야. 와, 와. 그러니까 미쳤네. 오늘 시야가, 와, 진짜 미쳤네, 시야. 어? 끝장이다, 끝장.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왼발 디디고, 오른발을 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어, 그리고 왼손을 밑에 잡아. 왼손 밑에. 어, 그렇지.
네, 오, 오른 다리를 땅까지 쭉 내려.
오케이.
땅까지 닿아요.
오케이.
그렇지. 더 내려. 더, 더. 그렇지.
잘했어. 단단해서 거기는 편해. 편하게 내려올 수 있어.